Hello. 저는 이제 옷을 갈아입고 왔어요. 이렇게. 이제 뭐라고 해야 되지 이거를? 아무튼 이렇게 입었어. 이렇게 이렇게 입고 이렇게 입었어요. 그래서 추우니까 가디건을 어, 입어줄 건데 지금은 어차피 집이니까 조금 이따 입고. 야! 개 새끼 귀찮게 하고 있어. 아무튼 저는 이제 아까 졸려서 방금까지 졸렸었는데 또 안 졸려서 아, 왜 귀걸이가 왜 안 보여? 예쁜 귀걸이. 그래서 아무튼 하, 이렇게 꾸며봤고, 아, 향수를 뿌려야겠다. 아, 기분이 너무 안 좋으니까 오늘은 좀 too much로 할게요. 이거 봐, 이거 하고 그 다음에 이게 너무 금방 날아가. 봐봐요. 이렇게. 어, 코가 찡해질 정도로 했는데 이게 금방 날아가요. 아. 아. 너무 못생겼죠? 아, 괜찮아요. 가끔씩 못생긴 표정도 지어줘야지. 너무 예쁘기만 하면 재미없잖아요. 이렇게 코가 찡해질 정도로 했는데 향이 그렇게 진하지가 않아. 너무 너무. 그래서 요거 코코 샤넬 모던 오실릴리? 아무튼 그러고 보니까 샤넬 제품이 제일 많네. 그 다음에 다른 거는 다 고만고만하고. 어, 그 다음에 이거를, 이거는 좀 향이 진해서 이렇게 손목에 뿌리 한 두 번 정도 펌핑해서 한 다음에 이렇게 손목에 하고 여기만 해줘요. 응, 그러면 향이 너무 좋아. 알았어, 너 저쪽, 저쪽 갈래? 어, 여기 향 너무 많이 나지? 어, 코가 너무 찡긋하지? 그래, 그래. 거기 가면은 좀 나아질 거야. 그래.
그래서 아무튼 이렇게 오늘도 예쁘게 꾸며봤어요. 예쁘죠? 음. 어, 기분 너무 좋다. 아, 그래도 헤드셋을 잊을 수 없어. 나 헤드셋 꼭, 찾, 꼭 이사 갈 때 찾고 와 말 거야. 아, 설마 지하철이나 버스에 놓고 온 건 아니겠지? 그러니까 제가 이게 너무 무거우니까 이게 헤드셋을 이렇게 썼다가 옆에다가 잠깐 내려놓기도 하거든요. 근데 저는 근데 내려놔서 안 챙긴 기억이 없어요. 저는 다 챙겼어. 그래서 나는 분명히 저기다가 던져놓은 기억까지 기억이 나거든요. 제가 어디다가 술을 먹지 않는 이상 그 어디다가 이렇게 흘리고 잃어버리는 스타일이 아니에요. 저는 지갑도 이제까지 태어나서 딱 한 번 잃어버리고 핸드폰은 술 먹고 많이 잃어버렸고 어쨌든 아, 지갑 이쁘죠 이거? 예쁘죠? 이렇게 보면은 요렇게 이게 토리버치인가? 어. 돈은 얼마 없어요. 근데 이거 되게 예쁘잖아요. 이거 할로윈. 이거 스타벅스. 제가 스타벅스 그 골드인데 그냥 저거 카드가 너무 예뻐서 충전해서 한번 써봤어요. 만 원 정도 있나? 지금 이제 다시 제 골드 카드 있거든요. 그 어플에, 스타벅스 어플에. 그래서 거기에도 한 사천? 사천 얼마 있어요. 그래서 그걸로 오늘 커피를 마실 거고, 뭐 모자르면 또 뭐 결제하면 되니까 별로 걱정하고 싶지 않아요. 아, 어제 돈을 오빠한테 그거 계약금 이백만 원 필요하다 했잖아요. 근데 그 오빠 전화 안 받아서 오늘 또 전화해야 돼요. 정말 번거롭네요.